우리가 일반 그 뭐 이렇게 석쇠나 이렇게 그릴에다 이렇게 구워서 먹는데, 오늘은 바베큐를 식으로 항아리에서 구웠다고 해가지고 그 항아리 바베큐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자, 얘를 먼저 그리고 먹기 좋게 이렇게 칼집을 내놔요. 이렇게 칼집을 내가지고 그러면은 잘 익잖아요. 그쵸? 이렇게 해가지고 두께도 그 돼지고기는 약간 도톰한 게 맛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올, 그 월계수잎 넣고, 그 다음에 마늘 올리브유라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마늘 올리브유에다가 이렇게 묻혀요. 이렇게 묻혀주면 이렇게 하고 후추도 조금 뿌려놓고, 그 다음에 소금도 살짝 뿌립니다. 음. 이렇게 해가지고 어, 하루 정도 재워도 되고 한 다섯, 여섯 시간 재우면 좋아요. 그래서 어디다 구울 거냐면은 저 바깥에 지금 항아리를 이 안에 들여올 수밖에 없어가지고 저 바깥에다 굽는데, 바깥에 나가서 같이 보실래요? 음. 이렇게. 굽는 이유는 항아리가 왜 우리가 숯불 같은 경우 이제 옛날에 그 뭐 원적외선이 발생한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일반 돼지고기하고 틀리게 삼겹살이나 등갈비를 여기다 이렇게 구우면은 원적외선도 발생하고 기름기도 빠지고 굉장히 그 시간적인 여유도 많이 벌 수가 있어요. 손님이 와서 기다리는데 기다리면서 할 때 초벌구이를 여기서 해서 내가면은 굉장히 상큼하고 맛있는 그 삼겹살하고 등갈비를 구워낼 수 있겠죠. 지금 벌써 구워, 굽는 냄새가 맛있는 냄새가 나죠. 음이온이 원적외선을, 원적외선에서 음이온이 발생한다 그러죠. 그러면은 우리가 불에, 불에다 그냥 후라이팬이나 이런 데다 굽는, 굽는 것보다는 이런 참, 참숯에다가 구워서 먹으면은 훨씬 더 담백한 맛을 먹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걸쳐 놓으면은 지금 항아리를 만져보면은 항아리가 굉장히 뜨겁거든요. 근데 이게 흙으로 만든 항아리이기 때문에 일반 우리가 보통 번개탄이나 가스불에 피우는 것보다 훨씬 좋은 영양 성분을 있잖아. 그대로 변하지 않는 영양분을 들어있는 삼겹살하고 돼지고기를 먹을 수 있대요. 자, 바베큐가 이렇게 항아리에서 구워진 게 가지고 나왔어요. 굉장히 먹음직스럽게 생겼죠? 기름기도 거의 빠진 상태예요. 고기는 밑에 야채를 좀 깔고 야채하고 같이 먹을 수 있도록. 소스가 끓는 동안에 고기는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서 네. 얘는 오미자 청이나 아니면은 그 당귀 소스나 이렇게 청을 만들어 가지고 소금에다 찍어 먹어도 되고 이렇게 해가지고 올려줘도 좋아요. 야채하고 같이 먹을 수 있도록. 그 원적외선을 이용해서 항아리에 원적외선을 이용해서 구워낸 삼겹살입니다. 일반 삼겹살하고는 맛이 굉장히 틀려요.